알콩이 아니야? 알콩아, 일로와. 알콩. 알콩아, 일로와.
애기 있어? 어?
저로 갔어.
어디로?
저로 갔어.
어? 애기 놀라지 않게?
어. 알콩아, 일로와. 알콩.
야.
알콩아, 일로와.
뛰고 싶었어. 어떡해. 우리 알콩이가 스트레스가 많았구나. 조심해, 여보.
알콩아, 일로와. 일로와, 알콩.
한 바퀴 더 뛰게 내비둬.
일로와, 알콩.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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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한 세 바퀴 뛰게 내비둬. 너, 천천히.
알콩아. 알콩. 알콩, 일로와.
알콩아, 천천히 다가가, 여보.
어.
힘으로 안 될 수도 있어. 조심해.
알콩아. 알콩, 일로와.
알콩아, 발 밑에 있어. 조심해. 그냥 내비둬 좀. 진정되게.
알콩. 예, 알콩, 일로와.
어구, 이쁘다.
아, 알콩. 응, 자리.
그냥 줄만 잡고 좀 먹게 내비둬. 얘가 뭔가 분출하고 싶은 그게 있나 봐.